태극기를 더 많이 전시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맞습니다. 그렇다면은 왜 저들은 저 옛날 독립군들이 쓰던 저 태극기, 뭐 그걸 폄훼하는 건 아니지만 그 태극기를 왜 저렇게 강조하냐? 아마 제 생각에는 저 태극기를 또 바꾸려고 하는 게 아닌가, 이런 생각이 든다 이겁니다.
맞습니다.
여러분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지금 나라가 어렵습니다. 그런데 저 국민 임명식 한다고 얼마나 많은 예산을 쓸지 알 수 없습니다만 뭐 저 개딸도 3,500명 초청하고 밥값 주고 차비 주고 하면은 그 수십억 되는 돈 누구 돈입니까? 그리고 또 9월달에 또 재난지원금 뭐 저기 뭐 카드 또 나눠준다 그럽니다. 나라 저렇게 빚만 쓰고 있는데 우리 젊은이들 정신 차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
그리고 무슨 행사를 하려면은 뭐 낮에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저 밤에 행사하는 것들은 저 북한에서 하든가 아니면 좀 마귀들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